천구백육십팔 년에 미국의 서해안 쪽에, 한국 쪽 서해안 쪽에 오레곤 State라고 있습니다. 오레곤주. 거기에 포틀랜드라는 도시가 있는데 빈털터리 유대인 청년 두 명이 뒷골목에 조그마한 방을 하나 얻어서 책상 하나 놓고 전기, 전화 한 대 놓고 신발 공장을 시작을 했습니다. 신발 회사지요. 신발 메이크 브랜드를 뭘 할까 하다가 나이키야, 나이키. 희랍 신화의 운동신입니다. 나이키를 이름을 정하고서는 부산에 왔습니다. 두 사람이 부산에 와서 신발을 만들어주면 우리가 팔 테니까 외상으로 좀 만들어 주시오. 돈이 없으니까. 부산 신발 공장이 외상 만들어 줬는데 그렇게 시작해서 전 세계 최고의 나이키 신발이 됐습니다. 나이키 신발 회사는 전 세계 일 위지요. 근데 그래서 부산에 수만 명이 나이키 신발이 세계에 뻗어나가니까 부산 노동자들 수만 명이 신발 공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을 하고 난 뒤에 민주화가 되고 노동쟁의가 심하고 노동자들의 요구가 갑자기 심해지고 하니까 나이키 회사가 부산에서 전부 필리핀으로, 인도네시아로, 베트남으로 공장을 다 옮겨버렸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만 남았어요. 고철된 신발 만드는 기계, 수만 명의 실업자, 둘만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삼십 년 동안에 어, 나이키 미국사에 신발 만들어 주기만 하고 그냥 편하게 주문 오는 대로 그냥 공급만 했지 우리가 우리 브랜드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겠다. 그런 비전, 그런 꿈이나 개척 정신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나이키는 세계 최고의 신발 회사가 됐는데 한국은 실업자만 수만 명이 남은 겁니다.
참 아까운 일이지요. 김영삼 대통령 때에 내가 청와대에 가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인도해달라 그래서 갔었습니다. 예배 드리고 나서 김영삼 대통령이 장로님이니까 식사하면서 장로님, 그 부산에 있는 신발기가 고철로 남아있는데 북한하고 잘 협상해서 그 고철로 남아있는 신발기계를 전부 북한으로 옮겨서 북한 노동자들이 솜씨가 좀 좋냐 이게 세계 최고니까요. 그것을 만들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세계에다가 팔면 나이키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겁니다. 아, 나이키가 부산 노동자 때문에 세계 최고 성공했는데 우리가 하면 안 될 게 뭐요? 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정치가들이요, 그런 상상력, 그런 비전, 그런 개척 정신이 부족해요. 그냥 좁은 땅 안에서 서로 뜯어먹으려고들 그러지 미래를 바라보고 전진하는 그런 비전이나 상상력이 참 부족합니다. 지금 오죽 한국이 좀 어지러우면 미국 논설가가 한국 경제가 이래 이래 이래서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런 책을 다 냅니까? 여러분, 한때 경제 좋아지는 것 가지고는, 사회가 발전하는 것 가지고는 일으켜 세우는 데는 오십 년 걸리지만은 망하는 데는 다섯 달이면 됩니다. 내가 아르헨티나에 갔었는데요. 공항에서 부에노스아이레스 시내로 들어가는데 얼마 거리가 아닌데 네 시간 걸렸습니다. 왜냐? 데모대가 길을 가로막아서. 그게 무슨 데모냐? 기사한테 물어보니까 공무원들이 석 달 월급이 밀려서 월급 달라고 공무원들이 데모한다는 겁니다. 근데 아르헨티나라는 나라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 끝날 때에 세계 여섯째 가는 부자 나라랬습니다. 얼마나 그때는 황금이 쌓였던지 중앙은행에 황금을 지하실에 저장을 다 할 수가 없어서 은행 복도에 금을 쌓아 놓을 정도로 부강했었습니다.
근데 몇십 년 만에 다 떨어먹고 공무원 월급을 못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개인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지요. 말씀드린 것처럼 일으키는 데는 오십 년, 삼십 년 걸리지만은 떨어막는 데는 뭐 다섯 달, 여섯 달이면 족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나라 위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열심히 제단 쌓으면은 그 기도가 하늘에 닿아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서 십칠 장 이 본문 말씀 보면은 여호수아의 신앙과 정신이 들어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피 흘리고 땀 흘려서 점령을 했습니다. 그걸 이제 전부 열두 지파에 분배를 합니다. 십칠 장은 분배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에 쓰여진 글이지만은 오늘 우리나라, 우리 백성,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여호수아서가 이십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일 장은 모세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네가 새시대 새 지도자로서 가나안 땅에 진격하면 지도력을 어떻게 발휘해라. 그건 다섯 가지 하나님이 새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일러주는 말씀이 기록됩니다. 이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어떻게 땀 흘리고 피 흘려서 점령하느냐, 그 점령하는 이야기입니다. 주로 전쟁 이야기지요. 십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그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가 세겜 땅에서 백성들 지도자들 모아놓고 신앙 고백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걸 세겜 회의라 그럽니다. 자, 오늘 십칠 장은 땅을 분배하는데 요셉 지파가 지도자 여호수아한테 항의를 합니다. 뭐라고 항의하느냐? 십사 절 읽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열두 지파에게 전부 땅을 분배하지요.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여서 땅 분배에 빠졌습니다. 전국에 흩어져서 영적 공무원이지요. 제사, 교육, 의료 이걸 담당하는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말하자면은 목사, 의사, 교사직을 겸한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파 분배가 없는 겁니다. 다른 지파들이 전부 십일조를 내가지고 레위 지파가 유지됐습니다. 열한 지파가 이제 단 지파는 이 골짜기, 유다 지파는 저 골짜기, 요셉 지파는 이 벌판 쭉 분배하는데 요셉 지파가 불만이 생겼습니다. 우리 지파는 숫자도 많고 공로도 크고 힘도 있는데 다른 지파처럼 같이 취급할 거요? 우리 지파는 공로나 숫자를 생각해서 두 몫을 주시오. 지금 그게 십사 절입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 장군이 아주 지혜로운 장군입니다. 모세 후계자로서 저 민수기에 보면은 민수기 이십칠 장에 보면은 성령의 감동이 된 사람이다. 그런 말이 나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 보면은 모세가 자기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지만은 들어가지 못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하나님, 나를 하늘나라 데려가시는 것은 좋습니다. 이 백성을 위해서 좋은 후계자를 정해 주십시오. 모세가 잘한 것 중에 최고로 잘한 것이 자기 후계자를 잘 세운 겁니다. 그걸 여호수아를 지명한 거지요. 민수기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모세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후계자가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모세가 하나님께 지금 호소하는 겁니다. 좋은 후계자를 세워서 목자 없는 양 같은 백성이 되지 않도록. 백성이 아무리 똘똘해도 지도자가 시원찮으면 대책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들이 아무리 선하게 잘 믿어보려 그래도 목사가 잘못 들어오면 다 망가집니다. 좋은 후계자를 세우게 하셔서 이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뭘 하셨느냐? 십팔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누굽니까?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여호수아가 성령이 그 심령에 품은 자다. 성령의 감동이 있는 자다. 영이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지혜와 총명의 신이신 성령이 그 속에 품은 자다. 그를 후계자로 세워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됐는데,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 항상 더 많은 숫자, 더 좋은 무기, 더 좋은 방비에 적들과 싸워서 서른세 번의 전투를 완승으로 끝냈습니다. 아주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근데 민수기 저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평생에 자기 일을 쭉 얘기하면서 자기 자랑, 자기 업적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오로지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선택하겠노라. 우리 백성이 살려면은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이 나라 이 후손들이 복을 받는다. 지금 그 얘기를 쫙 일관됩니다. 그 여호수아가 자기 땅을 더 달라는 요셉 지파에게 당당하게 말을 합니다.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오 절입니다. 아주 이런 투철한 신념과 주관을 가지고 요셉 지파 지도자들한테 말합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지도자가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십오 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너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해라.
읽을수록 정말로 가슴에 닿는 말씀입니다. 요셉 지파 너희가 큰 지파냐? 좋다. 너희 지파가 공로가 많으냐? 좋다. 너희 지파가 실력이 있느냐? 그럼 좋다 이거지. 좁은 땅을 너희 지파를 더 주고 나면 다른 지파 몫이 줄어들지 않느냐? 어떡하겠냐? 좁은 땅을 더 달라 하지 말고 너희가 숫자가 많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앞으로 전진하고 개척해서 스스로 개척해라. 너희 스스로 개척해서 땅을 넓혀나가야지 좁은 땅을 너희만 더 달라 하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그 뒤에 말씀에 요셉 지파 지도자들이 아, 우리가 그래 하려 그래도 원주민들이 전차를 가지고 그 가나안 땅엔 본래 철광석이 있습니다. 지금 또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이 철광석을 캐내는 그 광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기 문화가 미리 발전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철기 문화가 발전해서 전차를 가지고, 요즘 전차하고는 다르지요. 말 네 피를 여섯 피 앞에서 끌고 쇠로 이렇게 쇠를 가지고 이렇게 전차를 만들어서 거기에 기수가 타고서는 창을 던지고 활을 쏘는, 뭐 일반 보병들은 뭐 상대가 안 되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종살이에서 나올 때 무슨 구리로 된 괭이, 뭐 삽, 쇠시랑 이런 거 들고 나왔으니까 뭐 게임이 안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 상대할 적들은 전차를 가졌는데 철병거를 가졌는데 아, 우리 이거 뭐 활 창가 안 됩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뭐라 그랬냐면은 그 뒤에 말씀에 산림이 가로막으면은 꺾어 눕히고 바위가 가로막으면 깨뜨리고 적이 전차를 가졌으면 정면으로 돌파해라. 정면으로 돌파해서 길을 열어나가야지 뭐 좁은 땅을 더 달라 하느냐? 스스로 개척하라. 이게 여호수아의 정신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지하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한국의 자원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미국에 갔더니요, 미국은요, 셰일 오일이라고 옛날에 나무가 변해서 석탄이 됐지요. 그 대신에 그 시절에 고기, 고래니 고기, 미역이니 다시마니 바닷속에 있던 식물, 생선들이 모여서 된 것이 셰일 오일, 셰일 가스라 그럽니다. 이거는 넓은 면적에 쭉 깔려 있어서 캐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한 중소기업이요, 이십 년간 이 무진장으로 묻혀있는 이 셰일 오일을 캐내는 방법이 있을까 아이가? 중소기업이 이십 년간 그걸 연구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참 잘하는 것이 그거 뭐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그 중소기업에다가 이십 년간 돈을 밀어줬어요. 성공만 하면은 미국 정부의 대박이다. 계속 이십 년간 돈을 밀어줬습니다. 오 년 전엔가 그걸 성공을 했지요. 그거는 중동에 있는 석유 캐내는데 비용이 오분의 일밖에 안 들어요. 지금 석 달 전엔가 텍사스의 오일 매장량이 이백억 배럴 새로 찾았다고 나왔어요. 이백억 배럴이면 엄청납니다. 앞으로 미국은 삼사백 년 동안은 석유 자립하고도 남아서 수출하는 양을 확보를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참 우리나라도 그런 걸 좀 주시지. 아이고, 사람들만 바글바글 해가지고, 아, 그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가지고 스스로 개척하면 되는데 싸움질을 잘해가지고, 아, 이거 뭐 국회고 뭐, 뭐, 뭐 시끄럽기만 하니 이게 어떡하나. 이럴 때 정말로 교회가 중요하지요. 하늘을 우러러 기도해서 우리가 길을 열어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실 때에 사람의 피 속에, 세포 속에, 뼈 속에 개척하고 창조하고 도전하는 정신을 세포 속에 심어놨다는 겁니다. 그걸 요즘 말로 디엔에이 그러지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에 그런 개척 정신, 더불어 사는 정신, 창조 정신을 심어놨는데, 우리 사람들이 그걸 엉뚱한 데 서가지고 망가지고 엉뚱한 데로 나가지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에 처음부터 그런 정신을 디엔에이 속에 아주 심어 놓은 거지요. 그걸 우리가 잘못 살고 잘못된 습관, 인간관계, 그릇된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이 심어 놓으신 그런 가능성, 그런 게 망가진 겁니다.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뭡니까? 다스리게 하자. 다스리게 하자는 경영하게 하자. 개척하게 하자. 돌보게 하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을 때 사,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러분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대로 하나님이 개를 지으실 때는 개처럼 지으셨지요? 소를 지으실 때는 소처럼 지으셨지요? 사람 지으실 때 사람처럼 지었습니까? 누구처럼 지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데이 그럽니다. 하나님의 형상 속에는 뭐이냐? 뭐이 하나님의 형상이냐? 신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네 가지. 영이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개척하고 더불어 함께 개척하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창조의 이야기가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나오는데 창조가 끝난 게 아니다. 지금 또 하나님은 창조하셔서 성경의 마지막 부분 이십 장에 보면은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노라. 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창조에서 새 창조로, 하나님은 새 창조를 향해서 지금 또 창조의 영이 역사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한테 왜 중요하냐? 창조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 성령 받은 사람은 창조적인 사람이 되고 개척 정신을 가지게 되고 더불어 함께 뻗어나가는 그런 힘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아멘 하시지요? 왜냐? 하나님의 영이 그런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은 창조하시고 개척하고 더불어 뻗어나가는 영이다. 이게. 이걸 우리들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을 심어놓은 게, 그 하나님의 형상을 바른 신앙, 말씀에 영감받고 기도로 응답받고 영적 상상력과 개척 정신을 나가지고 가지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바른 자세로 바로 나가야 되지요. 그래서 여호수아 장군이 요셉 지파한테 스스로 개척해라. 너희가 땅이 좁으냐? 너희 숫자가 많으냐? 능력이 있느냐? 업적이 많으냐? 좋다. 이야. 그 숫자와 그 능력과 그 힘으로 앞을 향해서 스스로 개척해라. 이 여호수아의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뭐 깨끗하지요. 지하자원이 없습니다. 산에 뭐 송추이 먹는 소나무밖에 없어요. 개골짜기에 사갈, 자갈 모래 있는데 그거 다 퍼서버리고 중국서 수입합니다. 저 강원도 무연탄 좀 있던 거 다 캐내버리고 지금은 뭐 밑창에 있는 거 캐낼 경제성이 없어요. 이 나라는 자원이 사람입니다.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느냐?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영을 마음에 품은 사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품은 사람이 돼가지고 밑바닥에서 공동체로 힘을 모아서 창조를 실천하고 개척하고 스스로 나아가서 나라와 개인과 기업의 길을 열어나가는 그런 미래를 함께 열어나가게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산골짜기에 있는 조그마한 교회지만은 그런 신앙, 그런 정신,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몸으로 일으키는 데에 본보기가 돼야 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려고 하십니다. 순종해야 돼요. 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소서. 오늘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에게 말한 그대로 스스로 개척하라. 앞을 향해서 전진하고 길을 열어나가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